창세기 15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한 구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올 한 해 우리 교회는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새해를 성취하는 해라는 표어 아래에 10가지 운동을 확산하여 실천하는 교회가 되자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를 통해서 절대 긍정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믿음이면 믿음이고 절대 긍정이면 절대 긍정이지 왜 절대 긍정의 믿음이 있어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스스로 돌아보았습니다. 그렇게 한 주가 지나고 생각하고 나니 저 역시 하나님의 일꾼이지만 하나님의 종이라고 마음먹고 신앙생활을 비롯하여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제 안에 긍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마음보다는 부정적인 생각과 마음이 틈타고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정적인 생각과 마음은 생각보다 저의 신앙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에 큰 걸림돌이 된다는 사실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역시 믿음이 있는 자, 믿음이 좋은 자 같았으나 심지어 하나님께 축복권을 부여받는 자였지만 실상 긍정의 믿음을 저버리고 무너졌던 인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브라함입니다. 오늘 본문은 전쟁을 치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 상속자를 허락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여호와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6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후 행동을 보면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긍정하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내 사래는 이미 출산하지 못하는 몸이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통용되었던 사래의 여종과 아브라함을 동침시켜 아들을 낳게 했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아브라함과 사래는 아이를 낳을 수 없으니 현실적인 방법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는 우리가 알다시피 사래의 비극의 시작이 됩니다. 사래의 여종이었던 하갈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을 낳자 사래를 괴롭힙니다. 여종이었던 그가 자기가 주인 행세를 하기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보낸 사람도 사래인데, 사래는 이후 창세기 16장 6절 말씀에 아브라함에게 따지고 있고, 이어 8절 말씀을 보면 하갈에게도 화를 내면서 그를 쫓아냅니다. 분명 아브라함과 사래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고 그들은 믿음대로 행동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에게 임했지만 이들의 삶은 불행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이런 표현이 이상하지만 평온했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오히려 불행해진 삶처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지만 저는 먼저 이 질문에 대답하기 앞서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오시고 심지어 그의 이름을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 하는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꾸셨다는 점에서 또 놀랐습니다. 또 나이가 많아 태가 끊긴 사래에게도 민족의 어머니라는 뜻의 사라로 이름을 바꾸셨습니다. 그리고 이어 하나님께서는 상당히 쇼킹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마엘이 아니라 하갈을 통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 아니라 바로 너 사라에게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태가 끊겼습니다. 생리를 하지 않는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아브라함이 100세였고 사래는 90세였습니다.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 나이가 100세시고 90세이신 분 없으시잖아요. 그리고 지금 연세가 드셨기에 지금 여러분들도 아이를 낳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상식적으로 아이를 낳는단 말입니까?
사라가 이 말을 듣고 웃은 것은 저는 100번이고 이해가 됩니다. 아니, 당연하죠. 어떻게 낳아요? 말이 안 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웃는 사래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혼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이 둘 사이에 자식을 허락하시고 아브라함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민족의 아버지, 열방의 아버지가 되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임하신 말씀을 읽으면서 이들에게 먼저 오늘 본문 15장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긍정으로 받아들였다면 어땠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이 만일 오늘 읽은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절대 긍정의 믿음이 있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였다면, 아멘으로 받아들였다면 이들에게는 하갈과 이스마엘에 대한 비극이 없지 않았을까, 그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절대 긍정의 믿음이라는 것을 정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시작은 하나님에 대한 긍정이라는 점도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성도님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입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손수 우리의 하나님이자 주인이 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참 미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면 내 삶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꼭 그런 일들이 한두 번 찾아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아브라함과 사래를 듣고 잘 생각해 봅시다. 오늘 아브라함과 사래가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절대 긍정의 믿음이 부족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뜻대로 해석하지 않았습니까? 그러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에게 불행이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갈을 보낸 사래를 보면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사래가 믿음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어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생각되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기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믿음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사래와 같은 실수를 경험하면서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첫째로, 오늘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우리도 아브라함과 사래처럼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로는 고백하지만 그 말이 말뿐이지 않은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의 삶에 보이는 삶은, 다른 사람들이 보는 삶은 믿음의 삶처럼 오늘 아브라함도 아멘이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 말을 믿었다고 성경에 6절에 분명히 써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볼 때는 너무나 귀한 믿음이 있으신 분이고 새벽에 이 아침에 이 자리에 나와 이렇게 믿음 생활하는 거 쉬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믿음이 있기 때문에 또는 기도할 기도 제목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 계신 것 아닙니까? 그렇기에 저희 눈에는, 사역자들의 눈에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매우 귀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처럼 기뻐하실까? 죄송합니다. 제가 나이는 <laughs> 여러분보다 너무 많이 어리겠지만 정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분의 기도 생활과 믿음 생활은 정말 본받을 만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각자의 믿음을 돌아보자고요. 남이 권사님 믿음 좋아요, 장로님 믿음 좋으시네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진짜 내 믿음인가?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나는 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만큼 정말 나는 믿음이 있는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을 절대 긍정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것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브라함도 사래도 믿음이 있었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그 믿음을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뜻대로 이것이 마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양 행동하지 않았습니까? 하갈을 보냈습니다. 말씀을 시간 나시는 분에 읽어보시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사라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내 태에서는 낳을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하갈을 통해서 일하시려고 하나 보다 라고 생각하여서 자기가 직접 보낸다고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보낸 그 하갈로 말미암아 사래가 어려운 삶을 살아간다고요.
우리의 신앙이 내가 왜 안 되지? 하나님을 원망하고 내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기도하는데 왜 내 기도 안 들어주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 절대 긍정의 믿음, 인간적으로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고 될 것 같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된다고 말씀하시니 나는 내 머리로는 이해되지 않지만 마음으로는 가슴으로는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솔직히 얼마나 있냐고요. 교회에서만 있는 것 같아요. 너무나 죄송하죠. 교회에서는 하나님이면 다 될 것처럼 이야기하고 저 문 밖에만 나가가면 다시 세상의 걱정과 세상의 짐을 우리는 다시 싸들고 있지 않냐 이 말입니다. 여기서 주여 주여 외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고 문 밖에 딱 나서면 아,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갈까 기도했잖아요. 하나님한테 맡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저 문 밖에 나가면서 왜 다시금 하나님께 맡긴 것을 지고 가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절대 긍정의 믿음이 정말 우리에게, 여러분 각자에게 얼마나 있으십니까? 우리가 늘 잘되길 바라시는 부모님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잘되기를 간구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왜 우리를 잘되도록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 긍정, 온전한 신뢰를 회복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두 번째, 우리 하나님께서는 못할 일이 없는 분이십니다. 이는 오늘도 그러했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오늘 본문의 사래 나이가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90세였습니다. 태가 끊겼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낳는 게 불가능한 나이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니 아들을 낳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절대 불가능할 것 같았던 가나안 땅 정복을 가능케 하셨습니다.
또 한참이 지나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준비하시면서 처녀의 몸으로 아들을 낳으셨습니다. 또 그분을 죽이시고 부활하도록 인도하셨고 이후 그 아들은 죽지 않고 승천하셨습니다. 또 그분은 잠시 모양을 감추시고 성령을 통해 오늘도 사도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이적을 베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쭉 나열한 하나님의 일하심, 물론 이보다도 더 많이 있지만 여러분, 정말 죄송한 표현인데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이 이 말을 들으면 뭐라고 할까요? 말도 안 된다. 그냥 이거 긴 소설 아니야? 신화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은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하시는 분인데 그렇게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왜 내 삶 가운데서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믿음이 없냔 말입니다. 무엇을 믿는다? 여러분, 무엇을 믿으십니까? 성경의 말씀에 기록된 말씀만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너를 사랑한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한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범사에 잘 되기를 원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고요. 누구한테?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한테요. 제가 방금 나열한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세상 사람들이 말도 안 된다는 그 기적은 창세기가 쓰여졌던 BC 1400년 전에도 가나안 정복이 있었던 BC 10세기, 9세기에도 AD 1년 35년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만 한다면, 하나님을 절대 긍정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우리가 갖는다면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지 지난 2024년인 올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범사가 잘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래처럼 행동하실 것입니까? 절대 긍정이란 이런 것 아닐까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가 절대 긍정 아닐까요?
믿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이 말씀 속의 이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내 삶 속에 일어나기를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 속에서 뛰어나와서 정말 저희 사무실이 닳도록 찾아와서 자랑하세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이런 얘기가 가득 넘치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기도해봤더니, 내가 말씀을 읽어봤더니 아, 정말 되더라고요. 내 머리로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더라고요. 내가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일하시더라고요. 너무 즐거워요. 믿음 생활이 너무 좋아요. 머리로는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 넘쳐나는 2024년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백한다면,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을 갖는다면, 절대 긍정의 믿음을 갖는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반드시, 반드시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좋은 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일, 하나님의 사랑이 깊이 경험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사래처럼 각자의 생각과 각자의 방법으로 구하는 삶, 행하는 삶이 아니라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향한 절대 긍정의 믿음을 우리에게 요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절대 긍정의 신앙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과 사래처럼 하나님을 믿는다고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우리의 삶은 그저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살고 있진 않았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절대 긍정의 믿음으로 오직 주님만 의지함으로 올 한 해 믿음 생활, 신앙생활 하겠으니 그렇게 삶을 살아가겠사오니 주님, 우리의 삶에 당신의 일을 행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주님의 새 일을 보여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 써져 있는 그 놀라운 일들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기도드립니다.